여자랑도 충분히 좋은 친구가 될 수 있는 건데
친구 여친이야 좋은 친구라서 뭐하게. 목소리가 너무 좋아서 flirting하는 걸로 착각을 많이 당해요. 목소리부터 예상이 돼 그냥. 얘 한번 받아보자. 네 목소리 얼마나 좋길래 까보는지 한번 보자.
제가 고민이 뭐냐면 이제 친구 무리랑 거의 다 손절을 당할 것 같은 그런 상황에 좀 있어서 친구 썸녀가 있거나 아니면 짝녀가 있을 때 되게 같이 많이 만났어요, 근 이 년간. 근데 이제 만났는데 저 딴에는 이제 그냥 한다고 하는 말인데 제 친구 입장에서는 그게 막 flirting으로 보이고 얘를 막 꼬시려고 여우짓을 했다 뭐 이렇게 받아들인 거예요.
너는 더 수고해라.
너가 무슨 말과 행동을 했는데.
그래서 똑같은 상황을 얘기를 할 수는 없으니까 얘기를 해보자면 카페를 이제 갔어요.
음.
근데 여자가 이제 보통 화장을 고칠 때가 있잖아요. 틴트를 이렇게 다시 발랐어요. 아 근데 이 틴트 최근에 산 건데 잘 어울리는지 모르겠다 라고 예를 들어서 했어요. 그러면 남자애들이나 아니면 짝남이나 아니면 다른 여자애들이 반응을 해줘야 되는데 씹힐 때가 있잖아요. 그래서 제가 아 야 근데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그냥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아.
야, 너 뭐 대답하기 전에 그 신음소리 한번 내야 되는 거야?
네.
<laughs> 야, 이러면 씨발 나가 다른 목사 잡는다 씨발.
그렇게 얘기 안 하죠. 아니 근데 솔직히 그렇게 그냥 할 수 있는 말이잖아요. 아 그냥 틴트 되게 잘 어울린다, 괜찮은 것 같아, 쓰고 다녀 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그거랑 이제 그 이후에 카페를 나가서 노래방 같은 데를 갔는데 보통 대여섯 명에서 가면 저희들은 한 세 시간 네 시간 이렇게 죽치고 있는단 말이에요, 노래방에.
응.
그러면 마지막 되면 이제 있는 노래 없는 노래 다 부르잖아요. 제 친구의 짝녀가 알라딘 노래를 부르고 싶었나 봐요. 그 친구 아 나 이거 부르고 싶은데 혹시 이 노래 아는 사람 있어? 나 그 노래 알아 이러고 같이 불렀죠. 근데 그 여자애가 분위기를 타가지고 막 손을 이제 저한테 막 뻗는 거예요. 그래서 전 당연히 안 받아줬죠. 손 그냥 뒤로 이렇게 밀어넣고 노래만 이제 열심히 불렀단 말이에요. 근데 그러고 나서 그 주 주말에 친구한테 연락이 온 거예요. 이거를 막 리스트를 얘기해 주듯이 야 너 처음 만났을 때부터 안녕 안녕 얘들아 이러면 되는데 안녕 얘들아 안녕 이렇게 얘기를 한다. 그리고 야 너 틴트 그거 얘기한 것도 약간 여우짓 하려고 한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얘기하길래 내 쪽으로는 이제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.
야래 아래 목말
어떻게 그걸 얘기를 해야 되는 거지 그러면? 오 진짜 틴트 너무 잘 어울린다 이년아 약간 이럴 수도 없잖아요 제가. 이제 그 하나만 있었으면 그 친구와의 해프닝으로 끝났겠지만 시나리오들이 몇 개 더 있었던 거예요. 그 그룹 내에서 얘가 뭐 꼬리를 쳤다, 목소리로 꼬시려고 한다 이런 게 밈이 돼버려서 엄청 뒷담을 많이 까고 있는 상태예요.
에서 책 읽어주는 사람으로 데뷔한.
네가 남자들끼리 피씨방 가도 그런 말투가 나와?
네. 아 저는 근데 이게 진짜 극 일반 말투란 말이에요.
야, 봐봐. 그러니까 이게 첫 번째는 내가 너를 모르지만은 은연중에 달라질 수가 있다.
네.
그러니까 이게 너 꽃이라 달라지는 게 아니고 찐 남자인 친구들이랑 친구 여자친구가 왔을 때랑 당연히 좀 더 친절해지겠지.
아. 네. 네.
친구도 그거를 느낀 걸 거야. 네가 원래 남자애들한테도 어, 너 이거 잘 어울린다 이지랄 하면은 남자애들도 원래 그런 새끼다 <laughs> 싶을 텐데 자기들한테 안 했던 걸 지 여친한테 하니까 뭔가 삔또 나간 거라고.
<laughs> 예예예예예예.
봐봐, 아까 틴트 얘기도 내가 여자였어 봐. 네가 똑같이 얘기해봐. 나 이 틴트 안 어울리는 것 같은데 어때?
그냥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?
이렇게 얘기하면은 시비 안 걸었을 것 같은데. 내가 봤을 때 아까 얘기한 것처럼 신음소리까지 안 내지만은 좀 더 sweet했을 거야.
그 네. 네. 신음소리.
네가 의식적으로 이 이미지를 네가 바로 잡아야 돼. 그러니까 너는 그걸 네가 인지하고 있어야 돼. 내가 의심받기 좋은 사람이다.
예.
다른 사람보다. 그 환경에 인지를 하고 있어야 돼. 봐봐.
예.
내가 얼굴에 칼빵이 한 세 개 있어. 진짜 험상궂게 생겼어. 그리고 삭발했어.
예.
그리고 온몸에 이레즈미 문신이 있어.
예예.
범죄 현장에 있고 경찰들 뿅뿅 하고 있어. 나 같으면 근처로 안 가.
<laughs> 아니 근데 본인이 그렇게 인식하고 있지 않으니까 본인이 약간 애매해요.
<laughs> 무슨 말인지 알겠어?
'반일진이야. 이진이야. 나 그 정도 아닌데?' 약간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니에요.
근데 지금 사건들이 여러 번 터졌잖아. 그럼 이제 너가 그 정도 사람인 거 인지하고 있어야지.
'이거 내가 져야 되는 책임이야.'라는 생각도 안 들진 않아요. 남자애가 멋대로 솔직히 그렇게 느낀 것도 맞고 끝까지 얘기하자면 그 똑같은 여자애가 저랑 환승각을 잡았어요. 저는 당연히 그걸 밀어냈죠. 당연히 하면 안 되는 일이니까.
말 끊어서 미안한데 너가 지금 이, 이런 상황들이 벌어지는 게 고민이라서 왔잖아? 잘잘못 따지자는 게 아니고 네가 잘못했는데 고쳐가 아니고 이런 상황이 안 일어나려면 네가 조심하는 게 베스트다지.
아 예. 예.
네 입장에서 억울할 수 있어. 누가 씨발 꺼갖고 뭐라 그래? 아니 뭐 백 퍼센트 잘못이요? 나는 아무것도 안 여자가 좋, 좋다 그랬는데요? 이게 문제, 문제 자체를 만들지 말라고.
예예.
말자고 우리. 그만해! 너가 억울하고 피곤한 건 아는데 이럴 때일수록 너는 여자 보기를 돌같이 한다는 이미지를 오히려 세워줘야 돼. 그런 경우에는 나중에 그런 이제 네가 꼬시면 안 되는 오해할 수 있는 그런 자리에서 너가 예 아니요 이 정도만 <laughs> 의도치 않은 상황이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네가 그냥 아예 사전 차단을 해버리자고.
예. <laughs> 예. 예. 사전 차단을 아예 해요?
어, 네가 그래버리면은 아 얘가 요즘 안 그러려고 노력하고 있네.
제 예.
그만 놀리지.
아.
그러면은 차라리 다른 방법으로 놀리지. 이 새끼 로봇이라고 에이아이라고.
그 여자랑도 충분히 좋은 친구가 될 수 있는 건데
친구 여친이야 좋은 친구라서 뭐하게 씨발. 꼬셔도 되는 여자한테는 네 좆대로 하세요. 싫은 소리를 내든지 뭐 네 좆대로 하시고.
아. 아이 그래요?
네가 꼬시면 안 되는 여자한테.
예.
왜냐면 친구 여친이라 함은 너가 친구랑 잘 지내면 계속 잘 지낼 수밖에 없어.
아. 예.
친구 여친이야 좋은 친구가 되려고 하니까 자꾸 트러블이 생기는 거 아니야.
예.
지금 내가 너한테 극단적으로 철벽을 치란 얘기는 네가 온도 조절이 안 되는 거 같으니까 철벽을 치라고 얘기하는 거야.
아. 예.
너는 지금 sweet한 목소리로 이십 년 넘게 살아왔기 때문에 조절이 안 되는 거 같아갖고 중간을 못 찾고 있으니까 찾을 동안에 철벽 치고 지내라고.
예. 네.
일단은 네 목소리가 오해 사기 좋은 목소리기는 해. 지금 제삼자가 처음 들었을 때도 말투도 그렇고. 그러니까 너가 그게 문제라는 게 아니고 억울한 상황을 당할 확률이 높은 목소리다.
알겠습니다. <laughs> 무조건 철벽을 쳐라 이거죠?
좀 비유하기 쉽게 설명을 해줄게. 되게 혀 짧은 목소리 내는 여자애가 있어. 민지는 그렇게 얘기하려는 거 아닌데 어 나 속상해 이렇게 얘기하는 애가 있어. 근데 평소에도 그렇게 얘기를 해. 근데 내 남자친구를 소개시켜주는 자리야. 와, 네 남자친구 진짜 잘생겼다 이지를 하면은 살짝 킹받긴 하겠죠? 그거 그거 뭐라 그랬더니 내 남친한테 그런 혀 짧은 소리 안 해줬으면 좋겠어 하면은 아 나는 그냥 이렇게 낸 건데 네 남친 나 좋다 한 거 나 억울해.
아니 음.
<laughs> 친구들은 그런 느낌 받아들일 수 있다.
음.
항상 이런 고민이 남자들 여자들 올 때마다 하는 얘기는 문제가 생겼고 외부 요인을 바꿀 수 없으면은 억울하지만 내가 바뀌어야 된다예요.
아 네. 네. 이를 악물고 바꿔보겠습니다.
네.